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슈피겐 강화유리 tREZ핏 액정 보호 필름은 뛰어난 내구성과 손쉬운 설치가 장점입니다. 화면을 효과적으로 보호하며 스크래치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만족스러운 품질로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신지모루 페트 풀커버 액정 보호 필름은 부착이 매우 쉬워 초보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복원 기능과 풀 커버 디자인 덕분에 화면 보호력이 뛰어나고 터치감이 우수해 사용 만족도가 높습니다. 가성비도 좋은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신지모루 풀커버 엣지 강화유리 보호 필름은 0.2mm의 얇은 두께로 뛰어난 지문 인식과 강력한 보호력을 제공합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부드러운 촉감으로 탁월한 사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경제적이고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신지모루 하이브리드 쉴드 자가복원 액정 필름은 강력한 보호 기능과 쉬운 부착이 특징입니다. 스크래치 복원이 가능하며 깨끗한 화면을 유지해줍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신지모루 02mm 지문인식 강화유리 필름은 얇고 내구성이 우수하며 터치감과 지문인식이 뛰어나요. 손쉬운 설치와 2장 세트로 가성비도 훌륭합니다. 스마트폰 보호에 최적의 선택입니다.